아니 문체부 장관은 이렇게 고심해가지고 다 적합한 분을 추천했으면 교육부 장관도 좀 이렇게 더 고민해가지고 추천해야지.
네. 네.
제가 가장 강조하는 교육부 장관을 지금 뭡니까 그분. 파면할수록 지금 걱정돼요.
와, 오윤혜 씨 입에서 이런 얘기 나오는 깜짝
제거해주세요.
아, 근데 오윤혜 씨가 이렇게 말할 정도면은 정말로
놀랐네. 어,
그러니까 얼마나 실망했어.
이제
아, 저는
어,
온 겁니다. 예.
유일하게 지금의 교육개혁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이재명 정부인데, 그리고 너무 기대했고 지금 엄청 망가져 있고 우리 아이들 너무 불행한데, 아, 그분이 저는 아무튼
아.
아니, 우리 김성완 변호도 하고 싶은 얘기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뭐 좀 생각이 비슷하긴 한데요. 좀
네.
네.
아쉽기도 하고요.
음.
왜냐하면은 교육부 장관을 지방대 총장을 끌어올려가지고 했을 때는 뭐 서울대 10개 만들기 얘기가 나왔던 것처럼 지역 분권 문제, 서울 집중, 수도권 집중한 <clears throat> 해소해야 되겠다고 하는 대통령의 일종의 철학, 그리고 지방대학이 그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하는 이런 의지가 반영이 됐다고
전 아쉬운 정도가 아니에요. 네.
음.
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파격적으로 끌어올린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걸 본인 스스로가 감당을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드니까 좀 많이 아쉬워요.
네.
조금 크게 생각하면 집권 초반기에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지금 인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때는 이 조각이 다 끝나는 데까지가 한 6, 7개월 넘게 걸렸나요?
음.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인사청문회 다 끝나는 데까지가. 근데 지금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장관 인사를 다 냈잖아요.
네.
그러니까 검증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부족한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태도를 가느냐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인사청문회장에서도 명확하게 소명을 못하거나 여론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하면은 지금 장관들 가운데 모두 다 데려갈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과감하게
정리할 거는 네.
네.
정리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렇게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현실적인 여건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최소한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도 이런 부분에 대한 부족함을 인정하고 빨리 새로운 후임자를 임명하는 게 맞다.
맞아요. 네. 음.
저는 박시동 대표님을 최근에 만나가지고 결의를 다진 게 있습니다.
누구라고 명확하게 얘기하기는 못하지만.
박시동 대표님도 초등학교 아이와 중학교 자녀가 두 분이 있고 저도 이제 아이가 두 명인데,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교육의 방향은 공교육을 믿고 내가 사교육을
오. 네네네. 음.
그렇지.
선택 필수가 아니라 내가 진짜 미리 선행을 미친 듯이 시키지 않아도 그냥 학교를 믿고 아이들을 행복하게 그냥 20대 시절을 좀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기를 바라는 부모들이, 상식적인 부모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은 내가 선행이나 학원에 보내지 않으면 아이 자체가 학교 적응이 힘들고 아예 생활을 할 수가 없는 아주 기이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네.
이거를 진짜 욕받이가 되겠지만 누군가는 싫어할 거예요. 그 안에서도 엄청난 돈과 백과 이런 걸로 내 아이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루트가 있는데 니네가 뭔데 나와가지고 난리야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바꾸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는 생각으로 반드시 이거를 우리가 목숨 걸고 바꿔보자라고 결의를
음. 네.
근데 그
다졌습니다.